안녕하십니까. 쿼드 드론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희 Q250 드론의 companion 컴퓨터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mpanion 컴퓨터는 보통 이제 드론에 같이 탑재가 돼서 드론을 보다 스마트하게 만들어주는 컴퓨터죠, 일종의. 요즘 많이 나오는 Jetson 나노, Jetson 올인, 내지는 자비어도 있고, Jetson 자비어도 있고요. 또 라즈베리 파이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Jetson 나노 가지고 한번 companion 컴퓨터로 우리가 FC하고 이 companion 컴퓨터인 Jetson 나노를 연결해서 telemetry 없이 FC의 정보를 MAVLink로 와이파이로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교재를 보시면 companion 컴퓨터 연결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 Q250 조립 가이드에 companion 컴퓨터 연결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Companion 컴퓨터와 FC는 UART로 연결됩니다. 앞쪽에 이제 UART에 대한 내용도 있으니까요. 교재의 내용 참고하셔갖고 UART 통신이 뭔지를 모르시는 분들은 UART 통신이 어떤 건지에 대한 내용을 미리 숙지하시고 오셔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UART 통신은 serial 통신인데요. 간단하게 RX, TX 케이블을 이용해서 serial로 데이터를 송수신하는 통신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SBS, 즉 companion 컴퓨터하고 FC하고 연결하기 위해서는 FC의 telemetry 포트에다가 이런 이제 통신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이 companion 컴퓨터와 FC를 연결하게 되는데요. 보통 이제 연결하실 적에 이 통신 케이블이 저희가 이제 같이 드론을 구입하시면 배송할 때 같이 통신 케이블을 같이 드립니다. SBC 연결 케이블이라고 해서 이 통신 케이블을 드리고요. 이 통신 케이블하고 요 TTL 케이블이, 보드가 있습니다. TTL 보드. 그래서 USB TTL 보드, 얘는 이제 뭐 하는 놈이냐면 USB에 이 companion 컴퓨터에 Jetson 나노나 라즈베리 파이에 USB에 연결을 해서 이 USB에 나오는 이 데이터를 TTL로 변경을 해주는, serial로 변환을 해주는 그런 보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보드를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요 보드를 사용하지 않으신다고 하면은 이 Jetson Nano나 라즈베리 파이의 GPIO 핀이 있습니다. 요 GPIO 핀에다가 RxTX 쪽에 직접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그 핀 번호가 나와 있으니까요. 8번, 10번, 그리고 6번이 요 세 선만 연결해 주면 됩니다. FC의 telemetry 포트하고요. 요 세 개의 핀을 연결을 해 주시면 되는데요. Jetson Nano 같은 경우에 요 GPIO 핀이 UART 핀이죠. 요 UART 핀이 콘솔하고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요거를 사용하는 거는 별로 추천을 안 드려요. 이 GPIO 핀의 UART 포트를 사용하는 거는 별로 추천 안 드리고요. 왜냐하면 이게 콘솔하고 같이 쓰는 거기 때문에 이 콘솔 데이터들이 같이 섞여서 나오게 됩니다. 예, 그래서 좀 데이터가 지저분해서 MAVLink telemetry로 하게 되면 좀 데이터의 loss가 많이 생깁니다. 예, 그리고 Jetson Nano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속도 제한이 있어요. 예, 50만 비트, 예, 50만 비트, baud rate, 이 baud rate에 50만 속도 제한이 있어서 Jetson Nano는 FC하고 연결할 때 우리가 속도를 이제 PX4에서 파라메타 설정할 때 50만 이하로다가 설정을 해줘야 되는 제한이 있어서 요 TTL 보드 요걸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TTL 보드의 링크는 제가 그 밑에 그 링크를 다 따로 달아 놓을 테니까요. 예, 보시고 거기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우선 이 케이블을 FC하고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요. 예, 제가 밑에 케이스를 미리 열어놨습니다. 열어놓으시면 FC에 보시면 FC의 그 뒤쪽, 예, 뒤쪽이 이제 요게 telemetry 포트가 되겠습니다. 이 telemetry 포트하고 이 케이블을 연결을 해줍니다. 예, 케이블을 연결을 해주시고요.
예, 케이블 연결하실 때 위아래가 있으니까요. 이 핀이 조심하셔갖고 위아래를 잘 보시고 넣으셔야 돼요. 반대로 끼우시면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가는 것도 안 들어가는 건데 그것도 억지로 끼우려고 하시다가 보시면 핀이 부러지거나 아니면 구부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부러질 수가 있으니까요. 그거 조심해서 하시고요. 이 TTL 보드하고 이 케이블은 연결하실 적에 TTL 보드가 이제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에 보면은 RX, TX, 그라운드 단자에다가 케이블 핀을 듀폰 케이블 요거를 꽂아 주시면 되는데요. RX, TX는 어떻게 연결을 하느냐, 보시면 저희 쪽에 보면은 이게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요, telemetry 포트 쪽에 보면 R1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고요, T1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R1 쪽은 Jetson Nano의 TX에다가 꽂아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TTL 보드에 보시면 TX라고 써져 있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RX에서 나오는 선은 TX 포트에다가 핀에다가 꽂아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T1에서 나오는 거, 요 T1에서 나오는 거는 TTL 보드에 RX에다가 꽂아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라운드 핀은 그라운드에서 나오는 선은 여기 TTL 보드에 똑같이 그라운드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Jetson Nano에다가 USB 포트에다가 그냥 꽂아 주시면 돼요. 이렇게 꽂으시고요. 네, 그러면 배선은 다 됐습니다. 배선은 다 됐고 이제 Jetson Nano의 전원을, 드론의 전원을 넣어야죠. 그래서 FC하고 드론에다가 전원을 연결해 줍니다. 네, 그러면 FC에도 지금 드론의 전원도 들어오고요. 저희 그 드론에 보면 이 전원 모듈이 있습니다. 그래서 컴패니언 컴퓨터에다가 전원을 같이 부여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Jetson Nano에도 지금 전원이 이렇게 이제 전원선 연결해서 전원 넣어주시면 같이 들어가죠.
그래서 Jetson Nano는 미리 다 부팅을 해 놓으셔야 돼요. 앞전에 이제 Jetpack 설치 같은 거는 다 미리 해 놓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와이파이는 와이파이 dongle 사용하시던지 아니면 Jetson Nano에 원래 딸려 나오는 별도 이것도 사야 되죠. 예. 그 와이파이 모듈 사용하시든지 뭐 이렇게 해서 와이파이는 연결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제 연결할 적에 어떻게 연결하시느냐 하면은 그 Jetson Nano 이 QGround Control에 연결을 해서 FC 쪽에 telemetry 세팅을 해줘야 돼요. 예. 그러면 FC에 USB로 케이블 연결합니다. 예, 이렇게 USB 케이블 연결하시고 보시면 예, 지금 연결이 됐죠. 준비되지 않음으로다가 나와 있는데요. 예, 기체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기체 설정. 기체 설정에서 보시면 예, MAV 0, 예, MAV 0라고 치시면 MAV 0 instance의 config가 telemetry 1으로 돼 있고요. 그래서 telemetry 1번 포트, 지금 우리가 그 companion 컴퓨터하고 연결한 1번 포트하고 지금 연결, 이거 1번 포트를 지금 세팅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밑에 보시면 MAV 0 밑에 flow control, 요거는 auto detected 그냥 놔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forward enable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enable 해주셔야 돼요. Forward enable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MAV 0 모드는, 예, mode 0 모드는, 예, 이거를 그 onboard로 해주셔야 됩니다. Onboard. 네, onboard로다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radio control, 예, 요거는 enable로다 그냥 놔주시면 되고요. MAV 0 rate는 8만으로 주십니다. 8만 바이트. 예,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요, 우선. 그 다음에 serial telemetry, 예, 포트가 있습니다. Telemetry. 예, telemetry에서 telemetry 1. 예, 우리가 지금 telemetry 1이 지금, 예, 그 companion 컴퓨터하고 연결되는 telemetry 포트니까요. 요 포트의 설정을 baud rate를, 예, 921600으로 맞춰주셔야 돼요. Baud rate를. UART는 baud rate가 중요합니다. 통신 속도를 양쪽에서 맞춰줘야 이게 제대로 통신이 돼요. 요거 안 맞춰주면 통신 안 됩니다. 예, 요거 반드시 설정 이렇게 해주시고요. 예, 이렇게 해주시고 나면 그 다음에 예, FC를 한번 재부팅 해줍니다. 예, 리부팅 한번 해주고요. 예, 리부팅 되는 거를 조금 기다립니다.
네, 저렇게 삐리릭 하면 이제 리부팅 된 겁니다. 자, 리부팅이 되고 나면 우리가 이제 뭐 어떻게 접속을 하느냐 하면, 자, 이제 그 FC하고 연결된 USB는 이제 빼세요. 설정이 다 끝났으니까 이제 우리는 무선 와이파이로 컴패니언 컴퓨터를 통해서 연결을 할 겁니다. 네, 이렇게 배선을 마치셨으면 이제 Jetson Nano에 연결해서 FC에서 들어오는 MAVLink telemetry를 제 PC로 routing을 와이파이를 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Jetson Nano에 접속을 합니다. 제가 잠시 접속을 했었는데요. 다시 한번 접속을 해볼게요. SSH 하시고요. ID는 전 쿼드입니다. 예, Jetson Nano의 ID, 그러니까 사용자 아이디예요. 사용자 아이디 골뱅이 하고 IP를 넣어줍니다. 192.168.0.21, 21번이 Jetson Nano예요. 예, 여기로 접속을 합니다. 패스워드, 예, 로그인 패스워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MAVProxy라는 tool이 있어요. 예, MAVProxy 파이썬 프로그램인데요. 이 MAVProxy는 우리 MAVProxy 검색해 보시면 MAVProxy라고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예, MAVProxy라고 구글링 해보시면 MAVProxy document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Getting Start에 Download and Start Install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여기 나온 거대로 뭐 윈도우즈면 윈도우즈, 리눅스면 리눅스 여기 순서대로 쭉 실행해서 설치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MAVProxy는 뭐 하는 tool이냐 하면 우리가 FC나 뭐 네트워크를 통해서 MAVLink를 전달받은 거를 다른 PC나 네트워크에 전달을 해주는 routing 프로그램입니다. Routing 프로그램. 네, MAVProxy를 우리가 이제 사용해서 MAVLink telemetry를 네트워크로 routing 할 겁니다. 그래서 MAVProxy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방법은 mavproxy.py, 물론 이제 설치 다 하셔야 돼요. 설치 다 하시고 MAVProxy 설치 다 하시고 그 다음에 mavproxy.py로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마스터에서 FC의 경로를 적어줍니다. 마스터 하고 우리 FC를 지금 TTL 보드 USB에다가 연결했죠. 그래서 TTY USB 0번, 이게 device 이름인데요.
UART 통신은 반드시 baud rate 써줘야 됩니다. Baud rate는 921600, 아까 telemetry serial에서 파라미터에서 설정했었던 921600으로다가 반드시 넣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중요한데 이제 아웃 해서 MAVLink를 어디로 보낼 거냐? 예, 그래서 UDP로 보낸다. 예, UDP에 IP를 넣어주면 되겠죠. 192.168.0. 내 PC의 IP, 네, 제 PC로 받을 거니까 제 PC의 IP 보면 37번입니다. 37번. 그래서 0.37로 해주고요. 뒤에 땡땡 찍고 포트를 써줘야 됩니다. 포트 14550, 예, 써주시면 됩니다. 14550은 이 QGroundControl도 그렇고 Mission Planner도 그렇고 뭐 다 이 GCS들은 14550 포트 씁니다. 1450 포트. 이게 통일돼 있어요. 이건 모든 게. 그래서 이 Pixhawk는 GCS는 다 UDP 1450 쓰니까요. 예, 14550으로다가 넣어줍니다. 1450 치고 예, 이제 엔터 치면 예, 이제 MAVLink 데이터를 우리가 FC에서 받아와서 이 링크 TTL 지금 깜빡깜빡 거리죠. 열심히 열심히 지금 데이터 전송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time lapse 해서 요거 요 경고 메시지 나오는데 요건 뭐 무시하셔도 돼요. 예, time lap이 조금 발생되고 있으니까 요거는 뭐 무시하셔도 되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네, 이렇게 이제 FC하고 예, QGroundControl하고 우리가 USB 선이 아니라 와이파이를 통해서 무선으로 이제 연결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 이 뭐 별도로 telemetry라든지 telemetry 장비가 없어도 이렇게 companion 컴퓨터만 있으면 telemetry를 그냥 MAVProxy라는 프로그램을 Jetson Nano에서 돌려주는 것만으로도 telemetry를 바로 받아올 수가 있고요. 이렇게 기체 설정 같은 거 다 여기 볼 수가 있고요. 뭐, 예, 모든 데이터들이 잘 나오는 거 볼 수가 있죠. 예, 잘 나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뭐 MAVLink를 직접 보시면 MAVLink 탐색기에서도 예, 데이터 내용 잘 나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예, odometry, 뭐 optical flow, 뭐 데이터들, distance sensor 같은 것들, 네, 데이터 정보들 잘 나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그 QGroundControl과 예, Jetson Nano가 telemetry를 와이파이를 통해서 예, 전송을 하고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네, 오늘은 그 Jetson Nano companion 컴퓨터를 이용해서 telemetry 와이파이로 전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